갈게요.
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
물려. 고. 다이아가 더 뭐나?
바닥 조심.
눈속. 피해요. 좋아, 이것도 좋아. 너구리님 왜 죽었어? 피할게요. 6층이나 먹었네. 미안해요, 힐러님들. 피할게요. 전부 하세요. 딜 보자고 하니까. 장렬.
바닥 조심.
피해요. 저한테 항시 붙어있는 불안한 정갈까지 좀 녹여주세요.
넷,
히라벨로왕.
둘, 하나. 숨을 곳을 찾으세요.
피해요. 밀리면 죽어요. 밀리면 그 쫄이 많이 나와서 그래요. 피할게요. 이건 그냥 깡쫄이니까 그냥 갖다 때려 박으면 돼요. 관전사님 묶업 드리시고, 고치, 수호 이번에 맞으면 저한테 주시면 돼요.
바닥 조심.
맞지 마요. 불 한 장은 그 뺄게요. 뒤에 나중에 희손 주세요. 네, 감사. 그 하나 붙어있어요. 불안정한 거 두 개. 다 뺄까요? 제가 뺄게요. 그냥 놔두세요. 그냥 나머지 마무리하고 이쪽에서 광치시면 돼요.
바닥 조심.
피해요.
넷,
이번에 공대피 빠진 피피님 힐 땡기시고 만전님 힐 땡기시고 만전님 이번에 천천 준비하세요. 블러드. 블러드 빼야죠. 오늘 블러드 늦어요.
넷, 셋, 둘,
먼저 광을 들어가지 마시고 좀 기다렸다가 눈속 들어간 거 보고 좀 들어가시면 안 되니까 그렇게 날아가면 안 돼요. 빨리빨리 피해야 돼요. 쫄 들어올 거예요. 탱님 날아갈 때마다 쫄 들어오는 거 빼고 보시고
바닥 조심.
피해요.
2번 만전님. 2번 장렬 맞지 말고 다음에 나온 충격파까지 다 끝까지 가고 갈게. 정보 하나 빼요, 1번 정도.
바닥 조심.
장렬 빼요. 오케이. 맞지 마요. 이번에 꼭 숨어갖고 잘 피하세요. 뒤로 안 날아가게.
넷, 셋, 둘, 하나. 숨을 곳을 찾으세요.
피해요. 네, 피하라 그랬어요. 쫄 잡으면서 나오면 장렬 피해요.
바닥 조심.
아, 죄송. 못 당겨줬네. 다 잡았네. <laughs> 피할게요. 불안정한 거 제가 뺄게요. 전사힐, 전탱이, 아, 공장. 광쳐요, 광. 그냥 물약 빨고 광쳐요. 네, 이거만 빼줄게, 이것만. 불안정한 것만 빼줄게. 나머지 그래서 쳐요. 계속. 냉부 차이는
바닥 조심.
피하고.
숨을 곳을 찾으세요.
숨어요, 빨리 숨어요, 빨리 숨어요. 쫄만 안 들어오게 해요. 아, 정보 하나 더 빼고, 광 빨리 치시고, 밴드 닥터님 피 많이 빠지면, 평원 빼버려요. 반대로 뺄게. 하나 뺄게, 제가. 파스님 보시고, 공대피 많이 빠지면, 치에토 빼버려요.
바닥 조심.
밴드 닥터님 전탱 저거 묶어, 묶어, 묶어. 불안정한 거 뺄 거니까 그냥 그 수정만 갖다가 붙여요, 뒤쪽에다가. 눈속을 빨리 줘요. 오케이, 됐어요. 오중, 씨.
바닥 조심.
제가 이거 해골 좀 잡아줘요. <laughs> 겁나 아프네.
숨을 곳을 찾으세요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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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니, 날라갈 때마다 쪼를 다 데리고 오면 공대 전멸이라니까요. 할 게 없어. 템, 비님, 비님. 전부, 탱 전부. 비님 거의 다 써요. 치에토라.
바닥 조심.
아, 버티지 못하네. 탱님, 관전사님 탱이. 기사님, 있으면, 거기 희손이랑 다 드리세요. 무비. 눈속 좀 지원해요, 눈속 좀 지원해요, 눈속 좀. 냄드 밀어요. 씨, 냄드 치면서 가. 냄드 밀어요, 냄드. 와, 왜 이렇게 많이 날아가지?
친구여, 이건 정말 대단한 사건입니다. 군단이 오기 전 10,000년 동안 그 어떤 인간도 밤의 요새에 발을 들이지 못했어요.
그 충격파에 날아가면.